부처님께서 오랜 세월 동안 가르침을 전하시는 동안 사람들의 마음을 깊이 흔드는 한 대화가 전해집니다. 어느 날 부처님께서 가장 가까운 제자인 아난에게 나는 첫 번째 부처가 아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짧은 한마디가 우주와 시간, 그리고 깨달음의 본질에 대해 놀라운 비밀을 드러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큰 울림을 주는 진실이 담겨 있지요. 그날은 가을 햇살이 부드럽게 비추는 오후였습니다. 부처님은 아난과 함께 작고 조용한 숲길을 걷고 계셨는데 나뭇잎 사이로 비치는 빛이 땅 위에 아름다운 무늬를 만들고 있었습니다. 바람이 살짝 불자 노랗게 물든 낙엽이 나무에서 천천히 떨어졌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걸음을 멈추시고 막땅에 내려앉은 낙엽 한 장을 조심스레 집어 드셨습니다. 얼핏 보면 평범한 동작 같았지만 그 순간부터 깊은 가르침이 시작되었습니다. 아난아, 이 낙엽을 보아라. 아름답다고 느껴지느냐? 부처님께서 그 낙엽을 살포시 들고 물으셨습니다. 아난은 그 노란 잎을 유심히 바라보았습니다. 잎맥이 선명하게 드러나고 햇살을 받아 은은한 빛을 띠고 있었지요. 아난은 예, 스승님. 이 낙엽은 참으로 아름답습니다. 가지에서 떨어졌지만 그 나름의 빛과 독특함을 지니고 있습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미소 지으시며 고개를 끄덕이셨고 숲 위로 우거진 잎들을 바라보며 다시 물으셨습니다. 그렇다면 아난아, 이 나무 위에 있는 잎이 많으냐? 아니면 내가 손에 들고 있는 이 낙엽 한 장이 많으냐? 아난은 나무 가득 무수히 매달린 잎들을 올려다보았습니다. 망설임 없이 물론 나무 위에 잎이 훨씬 많습니다. 스승님 손에는 겨우 한 장뿐이니까요. 라고 대답했지요. 그러자 부처님의 눈빛이 깊어지며 말씀하셨습니다. 아난아, 이 나뭇잎들과 손에 든 낙엽의 수를 비교하듯이 이미 과거에 깨달음을 이루신 부처님들은 내가 들고 있는 낙엽보다 훨씬 더 많고도 많단다. 나는 첫 번째 부처가 아니다. 나 이전에도 이루 헤아릴 수 없는 부처님들이 세상에 나타나서 중생을 깨달음으로 이끌어 오셨다. 아난은 그 말을 듣는 순간 마치 벼락을 맞은 듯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는 줄곧 부처님이야말로 처음으로 진리를 찾으신 분, 불법부처의 가르침을 처음으로 열어 보이신 유일한 스승이라고 여겨왔기 때문이었습니다.
완전히 뒤집히는 깨달음의 아난은 다급히 물었습니다. 스승님, 정말 그러하다면 왜 이 세상은 스승님의 가르침만을 전할 뿐 다른 부처님들의 가르침이나 이름은 전해지지 않는 것입니까? 왜 사람들은 그분들을 알지 못하나요? 부처님께서는 주워 들었던 낙엽을 살포시 내려놓으며 먼 곳을 바라보셨습니다. 아난아, 모든 것은 흥망이 있고 부처 역시 세상에 나오셨다가 적절한 때가 되면 열반으로 드신다. 봄, 여름, 가을, 겨울처럼 모든 것이 생겨나고 사라지듯 부처님들의 가르침 또한 나타났다가 그 시대가 끝나면 점차 사라지게 되지. 그것이 그 가르침이 잘못되었기 때문이 아니라 모든 중생의 복과 인연이 닿으면 자연스레 세상에서 자취를 감추게 되는 것이다. 그리고 인연이 다시 익으면 또 다른 부처님이 나오셔서 그 시대의 중생에게 맞는 법문을 펴시며 해탈의 길을 열어주신다. 아난은 그 말씀을 곰곰이 생각하다가 또 다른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스승님, 그렇다면 과거에 수없이 많은 부처님들이 계셨다면 스승님 이후로도 또 다른 부처님이 세상에 오실까요? 부처님께서는 부드럽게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렇단다. 먼 훗날 인연이 무르익을 때 미륵보살이 세상에 내려와 내가 이어가던 가르침을 이을 것이다. 그리고 그 이후에도 헤아릴 수 없는 많은 부처님들이 연달아 출현하여 법의 수레바퀴를 멈추지 않고 굴려가실 것이니 그것이 우주의 이치이자 중생에게 주어진 깨달음의 희망이다. 아난은 전혀 새로운 차원의 인식을 접하며 마음이 크게 흔들렸습니다. 스승님, 그렇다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기는 어떤 때이며 다른 시기와 무엇이 다릅니까? 부처님께서는 설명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지금 머무는 이 시기에는 천명의 부처님이 차례대로 나타나신다. 나는 그 가운데 네 번째 부처다. 나보다 앞서 세 분, 곧 구류손 부처, 구나한모니 부처, 가섭 부처가 이미 세상에 오셨다. 나 뒤로는 미륵 부처를 비롯해 아홉백구십육 분의 부처님이 차례로 나오셔서 깨달음을 전하게 될 것이다. 그분들은 각자 시대와 인연에 맞춰 중생을 이끌지만 궁극적으로 깨닫는 진리는 한결같다. 아난은 마치 눈앞의 지평이 갑자기 끝없이 넓어지는 듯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는 불법이라는 것이 부처님으로부터 비로소 시작되었다고 생각해왔지만 이 끝 모를 시간과 공간 속에서 무수히 많은 깨달은 분들이 거듭 나타났고 또 앞으로도 나타날 것이라는 이야기를 접하며 차원이 다른 시야를 얻게 되었지요. 잠시 뒤 부처님께서는 아난에게 말씀을 이으셨습니다.
아난아, 드넓은 바닷속 물 한 방울이 바다 전체에 비할 수 없듯이 우리가 사는 이 짧은 시간과 공간 속에서 중생이 상상할 수 없는 광활한 우주와 긴 세월이 펼쳐져 있다. 불법 부처님 가르침은 나로부터 시작된 것이 아니고 나로 끝나지도 않는다. 시공을 초월한 진리이기에 그 시대의 부처님이 그것을 다시 발견하여 설명하시는 것이란다. 아난은 그 말씀을 듣고 한참을 곰곰이 생각하다가 또 물었습니다. 스승님, 그럼 과거 부처님들의 가르침과 지금 스승님께서 말씀하시는 가르침은 완전히 똑같나요? 아니면 다른 부분이 있을까요? 부처님께서는 새로 떨어진 잎 하나를 다시 집어들어 앞서 주워 들었던 잎과 나란히 보이시며 답하셨습니다. 진리의 근본은 같으나 그 시대 중생의 상황과 근기에 맞춰 가르치는 방식이 달라질 수 있다. 마치 의사가 환자의 증상에 따라 처방을 달리하지만 결국 낫게 하려는 목적은 동일한 것과 같다. 과거 부처님이든 현재 부처님이든 미래 부처님이든 깨닫는 진리는 다르지 않다. 하지만 전하는 방법은 저마다 조금씩 달라질 수 있지. 아난은 고개를 끄덕이면서도 또 다른 의문이 일어났습니다. 스승님, 그렇게 많은 부처님들이 계시고 계속해서 나오신다면 왜 중생은 아직도 윤회를 벗어나지 못하는 걸까요? 왜 세상엔 여전히 고통이 사라지지 않습니까? 부처님들의 가르침이 모든 것을 바꾸지는 못했나요? 부처님께서는 잠시 말없이 낙엽 한 장을 다시 주워 드셨고 동시에 나무에서 초록잎 한 장을 따서 두 장을 손바닥에 올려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아난에게 보여주며 말씀하셨지요. 아난아, 이 두 잎을 자세히 보아라. 겉으론 비슷해 보이지만 무엇이 다른가? 아난은 마른 잎과 초록잎을 번갈아 살피며 말했습니다. 스승님, 하나는 이미 떨어져 말라서 가장자리도 오글거리고 색도 바래 있습니다. 다른 하나는 싱싱한 초록 빛을 띠고 있지요. 둘 다 잎이지만 상태가 전혀 다릅니다. 부처님께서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구나. 그렇다면 무엇이 이 둘의 차이를 만들었을까? 아난은 잠시 고민하다가 대답했습니다. 마른 잎은 이미 가지에서 떨어져 더 이상 양분을 공급받지 못하니 생기를 잃었고 초록잎은 나뭇가지와 연결되어 양분을 받아 살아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엄숙하게 말씀을 이으셨습니다. 아난아, 그것이 바로 핵심이란다. 중생이 윤회 속에서 힘들어하는 까닭은 스스로 지닌 참된 성품과 연결되지 못했기 때문이다.
부처의 성품이 중생을 떠난 게 아니라 중생이 자신을 잊은 것이다. 내가 말했듯 과거 무수히 많은 부처님이 나오셨지만 그것이 모든 중생이 저절로 해탈한다는 뜻은 아니다. 깨달음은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없고 스스로 길을 걸어야 얻을 수 있기 때문이지. 부처님들은 길을 비춰주실 뿐 실제로 걷는 건 중생 각자의 몫이다. 그래서 아무리 많은 부처님이 세상에 나오셔도 가르침을 진정으로 따르지 않고 스스로의 불성을 깨닫지 못하면 여전히 윤회에서 벗어나지 못한다. 그때 부처님께서는 손바닥 위에 두 잎을 다시 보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아난아, 이 두 잎을 보아라. 하나는 푸르고 하나는 말랐지만 본질적으로는 둘 다 잎임을 부정할 수 없다. 낙엽이건 푸른 잎이건 그 잎이라는 근본 성질은 달라지지 않는단다. 그리고 이어서 말씀하시길, 불과 중생도 이와 같다. 겉보기엔 한쪽은 이미 깨달아 빛나고 다른 한쪽은 혼란 속에 빠져 있지만 근본적으로는 같은 성품을 지니고 있다. 모든 중생이 부처와 똑같은 깨달음의 가능성을 갖추고 있지만 단지 무명과 번뇌로 인해 그것을 잊고 있을 뿐이다. 그래서 내가 나는 첫 번째 부처가 아니다라고 말한 것은 깨달음이 특정인이나 특정 시대에만 한정된 것이 아니라 모든 중생에게 원래부터 열려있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싶었기 때문이다. 깨달음은 시공간을 초월하는 영원한 진리이고 누구나 과거의 부처님들과 같이 깨어날 수 있으며 그 씨앗이 이미 마음속에 있단다. 아난은 크게 감동하여 부처님께 여주었습니다. 스승님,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우리가 다시 스스로의 불성과 연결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저 초록잎처럼 생명과 이어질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는 따뜻한 눈빛으로 답하셨습니다. 수행이 바로 그것을 위한 과정이란다. 계율을 지켜 몸과 마음을 바르게 하고 마음을 한곳에 모아 흔들리지 않게 하며 지혜를 길러 사성제의 이치를 깨닫고 모든 것이 인연으로 이어져 비어 있음을 통찰하면 서서히 마음을 가리는 때가 사라져 본래의 깨끗한 성품과 만나게 되지. 마치 먼지를 털어내면 거울은 본래의 맑은 빛을 드러내듯이 수행은 우리가 본래 가진 깨어남을 되찾는 일이란다. 구름이 걷히면 달은 늘 거기에 있듯이 우리의 본성도 원래부터 완전한 빛을 지니고 있었지. 그때 부처님께서 숨 넘어 산들을 바라보시며 아주 먼 곳을 보는 듯한 눈빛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아난아, 내가 너에게 더 깊은 비밀을 하나 알려주겠다. 과거의 부처님들은 역사 속에만 계셨던 것이 아니다. 그분들의 지혜와 깨달음은 우주의 모든 곳, 모든 중생의 마음에 지금도 살아있단다. 참된 깨달음은 나누어지지 않고 하나이니 누군가가 진정으로 깨어날 때 그 사람은 새롭게 태어나는 한 분의 부처가 되면서 동시에 과거, 현재, 미래 모든 부처와 하나가 된다. 무수히 많은 등이 동시에 빛을 밝히는 것과 같은 이치지. 등자는 다르지만 빛은 하나이며 어느 한 등이 꺼져도 전체 빛은 사라지지 않는다. 아난은 큰 깨우침을 얻고서 말했습니다. 스승님, 그렇다면 저마다의 마음속에 과거 부처님들과 연결된 씨앗이 있고 그 본래 성품은 부처님과 다르지 않다는 말씀이시군요. 부처님께서는 장엄하게 답하셨습니다. 아난아, 바로 그렇단다. 내가 낙엽 한 장을 통해 너에게 전하고자 한 바가 이것이다. 깨달음의 눈으로 보면 첫 번째도 마지막도 없고 지금 여기라는 영원한 순간과 깨어있는 알아차림만 있을 뿐이다. 그래서 나는 결코 첫 번째 부처가 아니라 했고 마지막 부처도 아니라고 하는 것이다. 깨달음이란 시간을 초월하고 온갖 경계를 넘어선 자리에서 드러나는 것이기 때문이다. 아난은 눈빛의 이해와 감동이 깃들어 조심스럽게 다시 물었습니다. 스승님, 그렇다면 우리 모두 부처님처럼 깨어날 수 있다는 사실을 확신해도 되겠습니까? 부처님께서는 환히 웃으시며 대답하셨습니다. 물론이란다, 아난아. 누구나 마음속에 깨어날 씨앗을 품고 있다. 어떤 형편에 있든 무거운 업을 짊어지고 있든 본래부터 완전한 가능성을 지닌 존재이다. 그것은 어마어마한 꿈이 아니라 우주의 본질을 있는 그대로 말해주는 것이지. 씨앗이 자라 거대한 나무가 될 수 있듯이 모든 중생의 마음속엔 부처가 될 씨앗이 살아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을 마치시고 아난에게 당부하듯 덧붙이셨습니다. 아난아, 오늘 이 이야기를 꼭 기억해 두어라. 훗날 누군가가 불법의 시작이 어디냐고 묻거나 깨달음이 정말 가능한 것이냐고 의심한다면 내가 오늘 말해준 이 진리를 전하여라. 부처님의 가르침은 시작도 끝도 없고 깨어날 씨앗은 모든 이의 마음에 존재한다.
마치 숲에서 떨어진 낙엽이 흩어져도 결국 흙이 되어 다음 생명을 길러내듯 누군가의 수행과 노력이 어떤 모습이건 헛되지 않다. 그것은 모두 미래의 깨달음의 자양분이 되며 우주가 깨어나는 과정의 한 부분이기 때문이다. 아난은 두 손을 모아 부처님께 깊이 예를 올렸습니다. 스승님, 오늘 가르침은 제게 큰 깨달음을 안겨주셨습니다. 저는 그동안 성불이란 너무 멀고 긴 길이라 생각했는데 사실 그건 먼 미래를 향해 무엇을 얻는 일이 아니라 원래 제 안에 있던 것을 되찾는 과정이군요. 본래 우리는 이미 부처였지만 잠시 잊고 있었던 것뿐이라는 걸 이제 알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아난을 온화하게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단다, 아난아. 수행이란 자기 자신을 알아가는 길이다. 자신이 누구인지를 완전히 깨달을 때 자연스럽게 부처의 자리에서 세상을 보게 된다. 길을 잃은 이가 집으로 돌아가는 것과 같지. 집은 원래부터 내 것이고 거기에 새로이 무언가를 더하는 게 아니란다. 언제 어디서든 누군가가 깨어나면 그는 곧 또 하나의 등불이 되어 세상을 비추게 된다. 그리고 그 빛은 과거 부처님들의 빛과 다르지 않아 처음도 없고 끝도 없으며 시공을 넘어 영원히 이어진다. 이것이 내가 나는 첫 번째 부처가 아니다라고 말한 깊은 뜻이다. 깨달음은 개인과 시간을 초월해 있으며 한번 밝힌 등불은 전체 빛으로 이어지기 때문이다. 그렇게 부처님과 아난은 다시 숲길을 거닐었습니다. 나뭇잎 사이로 들어오는 햇살이 그들을 따스하게 감싸주었고 바람이 다시 불어 몇 장의 잎이 나뭇가지를 떠났습니다. 아난은 천천히 흩날리는 낙엽들을 바라보며 전에는 느껴보지 못했던 깊은 감동에 젖었습니다. 잎 하나하나마다 고유한 이야기가 있고 모든 생명은 각자의 길을 걸으며 결국엔 영원한 깨달음의 바다로 흘러들어 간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날 이후 아난은 낙엽을 볼 때마다 부처님과 나눈 이 대화를 떠올렸습니다. 그리고 나는 첫 번째 부처가 아니다라는 한마디에 담긴 무궁한 의미를 되새기게 되었습니다. 그는 이제 부처님을 더 이상 멀리 있는 신비로운 존재가 아니라 우리 모두가 갈 수 있는 가능성을 미리 보여주신 분으로 이해하게 되었지요. 이 낙엽 한 장에 담긴 지혜는 수천 년이 지난 오늘날에도 여전히 강렬한 빛을 발합니다. 우리 각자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 어떤 시련을 맞닥뜨리든 우리는 본래의 깨어있는 성품에서 결코 분리된 적이 없음을 일깨워주기 때문입니다.
깨달음은 멀리 있는 보물이 아니라 바로 지금 이 자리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내세에나 얻어야 하는 상이 아니라 이 순간에도 가능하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이지요. 이 광대한 우주와 긴긴 시간 속에서 깨달음의 횃불은 한 번도 꺼진 적이 없습니다. 다만 우리의 눈이 감겨 있었을 뿐 우리 자신 안에 있는 등불을 밝혀보기만 하면 어둠은 본래 없었던 것처럼 사라집니다. 그리고 그때 비로소 우리는 알게 되지요. 본래부터 우리는 빛과 떨어져 있지 않았고 진정한 자신을 잠시 잊고 있었을 뿐이라는 것을. 이것이 아마도 부처님께서 낙엽 한 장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가장 귀한 선물일 것입니다. 단순히 가르침이나 수행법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본래부터 부처 될 가능성을 안고 있다는 깨달음. 그리고 그 가능성은 그저 먼 훗날의 꿈이 아니라 바로 지금 이 순간 우리 마음속에서 조용히 피어나는 연꽃이라는 사실을 일깨워 주신 것이지요.